두 번째 영상이에요. 어, 우선 제가 우선 자세한 건 나중에 말씀드리겠는데 되게 다양한 언어를 배울 거예요. 음, 솔직한 마음으로는 한국 수능에서 다루는 제이 외국어는 조금씩이라도 다 공부할 예정이에요. 음. 한국어는 제 모국어니까 이건 패스하고 이건 책 읽을 거예요. 어, 그리고 영어, 영어는 필수죠. 영어하고 그리고 중국어, 그리고 일본어 하고 어, 아랍어도 할 거예요. 아랍어하고 아랍어하고 음, Spanish 하고 베트남어 하고 독일어, 불어, 또 빼먹은 거 있나? 한자도 할 거예요. 한자. 한자는 필요해요. 한국어 공부할 때 모든 언어를 위해서 한자를 할 거예요. 어, 이거 시간이 안 보여. 또 찍을게요.